자, 우리 지금 수원 어, 서호 어, 황토 맨발길 개장식에 왔어요. 근데 지금 우리 회원님이 어, 이 황토 족탕기 한번 보세요. 이 막 얼마나 행복해요. 이 진흙 속에서 지금 완전히 막 치유가 되는 거예요. 여기 지금 우리 회원님이 어, 지난번 우리 팔달산에서 만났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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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일, 예, 예.
아, 그때 그때 잠이 안, 안 온다고.
내가 이 얘기 했지요. 예, 예.
그 지금 어떻게, 어떻게 됐어요?
그래서, 그래서 맨발 벗고, 그날부터 맨발 벗고 까치발을 막 해고 다녔어요.
아, 까치발 걸음으로 하루에 얼마나?
예, 예. 하루에 한, 한 시간씩 하고, 삼십 분 하고, 까치발은.
아이고,
그런데 이거는 그냥 한 두 시간씩 하고, 예.
두 번씩 하고. 그러니까,
그게 한 세 시간 정도로 이제 넘게 해지요.
어, 자, 중요한 거는 까치발 걸음을 걷기 시작했더니 숙면하게 됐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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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날부터 했어요.
자,
구일날부터. 그래갖고는 그날부터 하루는 먹고 하루는 안 자고 한 이렇게 걸려서 했는데 이거 해고부터 그냥 여기 계속 여기서 까치발을 했죠.
어,
저 흙에 여기 까치발을 한 시간 삼십 분씩 하고 또 이거 하고 했더니 지금은 약을 다 끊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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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수면제 다 끊고, 수면제를 몇 년간이나 먹었어요?
예, 예. 한, 한 십오 년 넘게 먹었어요.
십오 년 넘게.
예.
몇 살인데 십오 년이나 먹었어요?
저요? 칠십칠이요.
아, 어릴 때부터 잡쌌네.
그런데 이렇게
예?
어릴 때부터.
건강하시구나, 칠십칠 세인데도 얼굴이 막 팽팽하잖아,
그래도 얼굴 좋다. 말 오랫동안
예.
팽팽해.
먹어도.
중반밖에 안 돼 보여.
그러게.
어, 얼굴 뭐 손도 안 댔는데
음,
그래갖고는 그 수면제 끊으려고 별짓을 엄청 했어.
건나.
별로 먹으러 다 하고 회장님
어떤, 어떤 걸 했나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. 그동안에.
한약도 먹어가고 그냥 수원 시내 거는 다 먹고 침도 엄청 맞고 전주까지 가서 또 맥 보고 침 저기 약 지우고 막 그렇게 먹었어도 안 듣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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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갖고는 그냥 맨발을
어,
회장님은 저런 사례가 보약일 거야.
유튜, 유튜브를 보고 그날부터 삼 년 전에 유튜브를 보고 그날부터 그냥 팔딱산에 헤매고 다녔어요.
병원한테나 만났네.
어,
근데 회장님이 그냥 아, 나는 잠이 안 온다 맨날 이러고 막 했더니 어디 운동을 어떻게 하시길래 못 자냐고 먹는 거를 적어오라고 이 아저씨가 했어요.
어, 자, 어,
그러고도 안 되더라고. 그날 팔딱산에서 내가 질문했잖아요.
음,
삼 년을 해도 이걸 잠이 안 온다고 했더니 까치발을 하시라고 그러더라고.
음,
그래 그날부터 까치발을 했더니 하루는 자고 하루는 먹고 하루는 자고 하더니 이제 이번 이십칠 일 날인가 해고는 여기서 계속 까치발 저 띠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막 이렇게 해고 다녔어요. 그랬더니 약이 끊어져더라고.
음.
그래갖고 끊었어요.
아이고, 지금 우리 지금 팔달 행사가 언제였죠? 행사한 게 언제였지?
팔달 행사.
구일 날.
어,
시월 구일 날.
예, 구일 날.
시월 구일. 그러니까 지금 딱 한 달 됐네.
예, 한 달 됐어요.
한 달 만에 지금 완전히, 자, 십오 년간 약으로 막 병원을 전전하고 해도 치유되지 않던, 또 심지어 팔달산을 그냥 걸어도 자, 약을 못 끊었는데 까치발 걷기 시작하면서 지금 그걸 끊기 시작.
예, 맞아. 약으로, 약으로도 안 되는 거. 예. 예, 안 됐어요. 예. 까치발을 해고, 예, 맞아요. 그날부터 회장님, 팔찌, 예, 팔꿈치
까치발이 이래 걷는 거 아이가 발끝으로.
어,
그날부터 회장님 말씀했는 대로 까치발을 그냥 막 삼십 분씩, 한 시간씩 했지 그랬더니 하루는 약을 먹고 하루는 안 먹고 이렇게 하더라고. 그랬더니 이제
근데 회장님 노벨상 받으려면 회장님 노벨상은 어떻게 신청해야 돼요?
저 그 인류를 건강하게 해주는데
아이고, 아이고, 자,
그래, 그래갖고 이제 완전히 끊었어요.
그런 거 받으면 좋겠어요.
어,
그래서 요번 오시면 내가 이 얘기 하려고 했는데 마침 또 여기로 오셨네.
어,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이점례요.
이점례님 칠십칠 세인데도 이렇게 건강하잖아요.
예, 칠사. 예.
그러니까 이런 저, 저 앞으로 팔십, 구십, 백 대도 요 모양 그대로 가는 거야.
아이고, 죽으라고 해요.
안 늙고.
한 세 시간, 네 시간이야 죽으라고 했어요.
아이고, 잘하셨어요.
아, 여름네.
자, 자, 예, 축하드립니다.
야.
이 손도 따뜻하다. 손도 따뜻.
뜨끈뜨끈해요.
자, 자, 아주 수원에서 최고의 사례가 나왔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예, 맞아요.
자, 감사합니다.